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1153년 에스겔 3장 17절 한 절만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에스겔 3장 17절 한 절만 시작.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네. 죽은 자는 죽은 자를 살릴 수가 없죠. 근데 이상한 일들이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분명히 죽은 자는 죽은 자를 살릴 수가 없는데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살리려고 하는 일들이 지금 우리 한국 교회의 우리 현실에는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을 깨우치기 전에 내가 먼저 깨우쳐야 되고, 다른 사람을 각성을 시키려면 내가 먼저 각성이 돼야죠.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를 살리기 위해서는 내가 영적으로 살아있어야 된다는 결론이죠. 근데 이상한 일이다 이겁니다. 분명히 죽은 자는 죽은 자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러한 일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특별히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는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깨우치기 전에 먼저 내가 깨우쳐야 된다는 거, 나를 깨우쳐야 된다는 거, 나를 각성시켜야 된다는 거, 과연 나는 어떤 사람이냐는 거지요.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이냐? 살았냐 죽었느냐? 영적으로 잠든 자가, 영적으로 잠든 자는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자를 깨울 수가 없지요. 잠든 자가 잠든 자를 어떻게 깨웁니까? 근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영적으로 깊이 잠든 자가 영적으로 깊이 잠든 자를 지금 깨우겠다는 일들이 지금 우리 주위에서는 일어나고 있죠. 참 미련하고 참 어리석은 일들입니다.
은혜를 받지도 못한 자들이 은혜를 받지 못한 자들에게 은혜를 받으려는 거예요. 자기도 은혜를 받지 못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심령 속에는. 그런데 상대방의 은혜를 받으려는 거예요. 자기 마음 속에는 주님의 사랑이 전혀 없어요. 전혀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뜨거운 진실된 거짓없된 사랑이 전혀 없는데 사랑하려는 거예요. 자기를 볼 줄 모릅니다. 자기를 깨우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각성 안 됐습니다. 무슨 뜻이냐? 자기가 법을 어기고 있는 것을 모른다는 결론이다, 모르고 있다는 결론이다 이겁니다. 믿어져요? 자기가 영적으로 죽어 있는 것을 모른다는 결론이죠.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뭡니까? 다른 사람 깨우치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믿음 생활 바로 하라고 하지 말고, 성도들에게 믿음 생활 제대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하지 말고, 설교하는 자체부터가 바로 돼야 된다 이 뜻이답니다. 나를 각성해라 이거, 나를 각성시켜라, 나를 깨우치라 이거야. 나를 좀 바로 깨우쳐라. 그래서 지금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나를 바라보면, 나를 바로 깨우치면, 내가 나를 각성시켰으면 어떻게 이렇게 이중적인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이건 아니죠. 아, 내가 지금 법을 어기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지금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의 집을 더럽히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거역하고 있구나. 이걸 먼저 알자는 결론이에요. 이걸 알고 나서 누구한테 이야기를 해야지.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전국에서 방송을 통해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목사님들, 성도님들, 나를 각성시키십시오. 자신을 바라보라 이겁니다. 자신을. 제일 먼저 주의 종들이 자신을 보십시오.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집을 거룩하고 성결하고 깨끗하게 하고 있는가? 행여 하나님의 집을 더럽히고 있지 않은가? 각성하십시오. 먼저.
그래서 나를 각성시키려면 제일 첫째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나의 허물, 나의 잘못된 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 거, 믿음 생활 잘못한 거, 목회 잘못한 거, 내가 실수한 거, 이거 모든 그 잘못을 깨닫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의 허물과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 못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각성이 됩니까? 각성이라는 것 자체가 바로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것 자체가 바로 깨우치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24장을 보고 누가복음 17장 26절을 보면, 자, 우리가 살고 있는 때가 노아의 때요 롯의 때와 같으리니, 이렇게 기록이 됐고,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노아의 식구들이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그들은 깨닫지 못했다 이랬어요. 깊이 생각해 보세요. 자, 노아의 여덟 식구들은 때를 알았어요. 때를 깨달았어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아, 이렇게 믿음 생활하면 안 되겠네. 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어. 사람의 죄악에 관영했어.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가 타락됐어. 많은 주의 종들이 타락됐어. 성도들이 세속화됐어. 입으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들의 생활은 하나님과 너무 멀었어. 노아의 여덟 식구들은 이걸 깨달았어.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이렇게 믿음 생활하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심판하실 것을 알려주셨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방주를 예비했어. 자, 이게 웬일입니까? 노아의 식구들 8명은 방주를 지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좀 행복하게 살자, 멋있게 살자, 부자 돼서 이 땅에서 출세하고 이 땅에서 한번 성공하자.
세상에 코를 박고 살아. 근데 노아의 여덟 식구들이 생각할 적에는 아무리 이게 아니야. 사람의 죄악이 관영했다. 사람의 죄악이 관영해서 하나님이 한탄을 오셨더라. 창세기 6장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 자, 우리가 여기서 뭘 발견해야 되느냐. 노아의 여덟 식구들은 그 시대를 알았어. 즉 그 때를 깨달았어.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내가 믿음 생활하면 안 되겠네. 믿어지면 아멘 오세요. 이걸 깨달았단 말이에요, 노아의 여덟 식구들은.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전혀 깨닫지 못했어요. 한국 교회가 지금 이래요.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어요. 주의 재림이 임박했어요. 여러분, 이 시대를 보세요. 무엇보다도 한국 교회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 영적인 타락을 보세요. 주님 안 오시겠어요? 하나님의 심판 안 오시겠어요? 역대상을 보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땅을 심판으로 오실 것이다 그랬어요. 왜 이렇게 깨닫지 못합니까? 교만한 자는 특징을 깨닫지 못해. 자기만을 내세워. 자기의 부족은 전혀 깨닫지 못해. 여러분들은 노아의 여덟 식구가 되세요. 보세요. 시대를 알고 시대를 깨달은 노아의 여덟 식구, 홍수를 내려서 모든 사람들을 다 쓸어버리고 심판할 때 노아의 여덟 식구만 구원받았어. 이렇게 깨달음이 이렇게 중요해. 저기는 다 멸망당했어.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주 못된 부부가 있어요. 난 성경에 이런 사람들 보면 그냥 말씀을 보다가도 넘어가요. 아주 싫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 부부가 있어요. 맞아요? 아주 못된 사람이에요. 뭘 속였죠? 뭘 속였어요? 성령을 속였어요. 성령 속인 거 깨달았어요? 못 깨달았어요? 잘 들으세요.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 중에도 성령을 속이고 성령을 훼방하고 성령을 거역하고 성령을 모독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성도가 여기 있다면 여러분들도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성령을 속였어. 즉 말하면 자기 양심을 속였어. 이걸 가지고 화인 맞은 양심이다. 깨닫지 못해요. 화인 맞은 양심. 아무리 해도 전혀 자기는 요만큼도 잘못 없어. 단 0.1%도 잘못 없어. 믿음을 떠나서 양심이 잘못됐어요. 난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주여 주여 해도 은혜 받은 자의 결과는, 믿음의 사람의 결과는 난 그렇게 생각해요. 바로 깨닫는 거. 아, 이렇게 하면 안 됐는데. 아, 내가 이렇게 했네. 응? 왜 같은 말을 해도 이렇게 했지? 내가 왜 이런 일을 했지? 이해가 가요, 안 가요? 은혜 받은 성도, 믿음의 성도는 제일 먼저 깨닫는 거예요. 자기의 잘못을. 다시 잘못을 해놓고도 깨닫지 못하는 거 은혜 아직 없다고 그랬죠. 자기 양심 속이고 성령 속이는 거예요. 명심하고 잘 들으세요. 베드로가 이야기했어요. 너 땅값 얼마를 속였지? 이 뜻은 너 이렇게 잘못했잖아. 믿어져요? 너 이렇게 잘못했잖아. 너 지금 실수하고 있잖아. 너 지금 이렇게 하나님 영광 가리우고 있잖아. 너 지금 믿음 생활 이렇게 잘못하고 있잖아. 그랬더니 아니요, 나 잘못한 거 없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양심에 무딘 사람이 있습니까? 알려줬어요. 너 지금 성령 속였잖아. 너 지금 잘못했잖아. 너 지금 실수했잖아. 아니요, 나 잘못한 거 없는데요. 베드로가 잘못했나요? 베드로가 잘못했냐고? 베드로가 잘못 봤어? 그럼 누가 잘못됐어? 그들 깨달았어? 못 깨달았어. 결론이 어떻게 됐어? 멸망했어. 깨닫지 못하는 자의 결과가 이렇게 불행해. 내가 말씀드렸어요. 사람은 실수가 있어. 실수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응? 아니, 하늘에다 머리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 중에 실수 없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다 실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내가 잘못하고 실수를 했을 때 그 다음에 내가 바로 그걸 깨달아야 될 텐데 깨닫지 못한다. 이게 문제다. 이게 문제다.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정말 본인한테 불행한 거야. 본인한테. 정말 본인한테 불행한 거야. 너무너무 불행한 거야, 이거는. 깨달았으면 두 번째는 철저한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맞죠? 아, 내가 이거 잘못했네, 이거 잘못했네라고만 있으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철저한 회개해야 됩니다. 근데 어떤 성도는 깨닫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성도가 있고, 어떤 성도를 보면 깨닫고 깨닫지 못하는 성도가 있고, 두 번째는 깨달았는데 회개하지 않는 성도가 있고, 어떤 성도는 깨닫고 바로 금식하면서 회개하는 성도가 있어요. 깨닫지 못하는 성도, 깨닫는 성도, 그걸로 끝나. 깨달았으면 철저한 회개가 있어야 돼. 그 문제를 놓고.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 어떡할까요? 회개해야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걸린 것이 풀어질 텐데. 나는 그래서 한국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외치고 싶어요. 제일 먼저 주의 종들이 회개해야 된다. 성도들은 둘째고, 자, 니느웨 성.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니느웨 성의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멸망한다는 말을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 성의 왕이 듣습니다. 성경엔 아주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아마 요나가 자세하게 외쳤겠죠. 왜 니느웨 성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되느냐? 첫째 이래서, 둘째 이래서, 셋째 이래서. 아마 요나가 자세하게 니느웨 성이 멸망당해야 할 이유를 이야기를 했겠죠. 누구한테? 왕에게. 니느웨 성의 왕은 바로 깨달았어요. 바로, 아, 내가 잘못했다. 내가 왕으로서 잘못했다. 내가 백성들을 잘못 가르쳤다. 내가 백성들을 잘못 인도했구나. 큰일 났구나. 이걸 어쩌지? 이걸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그랬는데 이제 다 이제 죽을 건데 이걸 어쩌지?
딱 하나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철저한 회개. 공포를 했어요. 나도 왕복을 벗겠다. 나도 죄에 않겠다. 나도 베옷을 입겠다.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든 니느웨 백성들을 다 회개하라. 우리 성도들 이렇게 돼야 돼, 이번에. 이렇게 안 되면 안 돼. 철두철미한 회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히스기야 왕 봐요. 왕이에요. 한 나라를 다스리는 막강한 권세, 권력이 있는 막강한 권세자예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주 기분 나쁜 소리를 들어요. 진짜 기분 나쁜 소리 들어요. 이 말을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에게도 기분 나쁜 소리가 들린다 이겁니다. 어떡할 거냐 이제. 그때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했나요? 38장을 봤더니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다 내려놨어요. 그리고 지나간 생활을 쭉 반성해 봐요. 아, 죄투성이었구나. 잘못투성이었구나. 실수투성이었구나. 보세요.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울었던지, 얼마나 울었던지, 얼마나 얼마나 눈물을 흘렸던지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돼서 우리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눈물을 보았노라. 그 눈물을 진정으로 회개하는 눈물, 가슴을 찢으면서 그 잘못을 회개하는 그 간절한 그 회개의 눈물, 그 하나님께 그 뜨거운 간절한 눈물을 보셨다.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 무슨 기도? 회개의 기도야. 베드로 순간적으로 실수했죠. 잘 아시죠? 베드로 순간적으로 실수했죠. 바로 깨닫는 거 보세요. 심히 통곡했더라. 심히 통곡했더라. 이래야 되는데 믿음의 사람이라면 결론, 우리 한국에는 우리 한국교회가 바로 되고 한국교회 860만의 저 불쌍한 성도들이 살려면 이젠 부자 됩시다. 행복합시다. 잘 살아봅시다. 즐기면서 살아봅시다. 이 설교는 끝이 나야 됩니다. 그리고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서 외쳤던 이 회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설교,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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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이 메시지가 나와야 한국교회 살아. 회개하라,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웠다. 이 메시지가 울려 퍼져야 될 텐데 없어. 이 설교가 없어. 축복의 설교는 홍수가 났는데 하나님의 심판과 회개와 주의 재림에 대한 설교는 아주 가물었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리고 애원합니다. 축복의 설교, 행복의 설교, 부자의 설교, 귀를 막으십시오. 그 설교는 잘 들으십시오. 그 설교는 여러분들을 잘못하면 영적으로 죽일 수 있습니다. 그 설교는 여러분들을 잘못하면 세속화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설교는 여러분들 잘못하면 세상에 속한 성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내 말이 맞을 겁니다. 그러나 회개의 설교는 여러분들을 살립니다. 회개의 설교는 여러분들을 주님 오실 때에 주님을 영접하게 할 것이고, 회개의 설교는 죽었던 여러분들을 다시 살아나게 할 것이며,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바른 진리의 길로 인도하게 될 겁니다. 저 불쌍한 성도들, 지금도 믿음 생활 잘해보려고, 은혜 받아보려고, 뭔가 잘 믿음 생활 해보려고 여기저기 헤매고 다니는 불쌍한 내 성도들 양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세상으로 인도하지 마시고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그래야 목사님들 예수님 만날 때 칭찬받죠. 언젠가는 목사님도 주님 앞에 서시겠죠. 그때를 생각하십시오. 두렵지 않습니까? 사람 보지 마시고 주님을 보십시오. 성도들도 역시.